노벨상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허구성, 과장성, 추측성 정보를 걸러내고 검증된 정확한 지식만을 엄선하여 전해드립니다. 오늘 노벨상 세계는 천구백이 년도 노벨 생리학상 수상자인 로널드 로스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노벨상 세계는 오늘날 에이아이 시대로서는 감히 제공하지 못하는 인류의 공영에 이바지하는 심오한 지식과 지혜를 제공합니다. 자, 오늘 로날드 로스 이야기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서론으로 말라리아와의 전쟁, 그 배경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그 이십 세기 초만 해도요. 말라리아는 정말 무서운 병이었어요. 어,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었으니까요. 이게 당시 가장 큰 공중보건 문제 중 하나였죠.
아, 정말 신박했군요.
그렇죠. 바로 이때 로널드 로스가 등장합니다. 이분의 가장 큰 업적은 뭐냐면 말라리아가 그 모기를 통해서 전파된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처음 증명해냈다는 거예요.
단순히 원인을 밝힌 걸 넘어서 그 매개체, 그러니까 벡터라는 개념을 확립한 게 중요한 거군요. 이게 현대 방역의 기초가 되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병을 일으키는 병원체랑 그걸 옮기는 매개체를 구분해야 우리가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다. 이 과학적 근거를 딱 제시한 거죠. 이 발견이 나중에 황열병이나 뭐 뎅기열 같은 다른 매개체 전염병 연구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고요.
듣고 보니 로스가 의사이자 연구자였을 뿐만 아니라 시인이기도 했다는 점이 참 흥미로운데요. 어, 되게 다면적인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의 노벨상 수상이 단순한 과학적 성공 그 이상이라고 보는 거죠. 뭐랄까, 지식으로 질병과 싸울 수 있다는 어떤 희망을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서 그의 출생과 성장 배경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시인의 아들이자 식민지 인도에서 보낸 유년기, 이게 어떻게 작용했을까요?
천팔백오십칠 년에 영국령 인도, 그 알모라라는 곳에서 태어났어요. 아버지는 군 장교였고 어머니는 문학적 소양이 아주 깊으셨다고 해요.
아, 군대의 규율이랑 문학적 감수성이 공존하는 환경이었겠네요.
그렇죠. 그 셰익스피어를 자주 인용할 정도라고 하니까요. 그리고 어린 시절에 인도에서 자주 이사를 다니면서 말라리아 같은 열대병을 직접 보고 겪은 경험이 음, 나중에 그의 학문적 관심의 뿌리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관심이 갔겠네요. 근데 영국에서 학교 다닐 때는 오히려 의학보다는 수학이나 시를 더 좋아했다면서요.
네, 그게 좀 의외죠. 원래는 화가나 시인이 되고 싶어 했대요. 의학이나 생물학 쪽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고 하고요.
아니, 그럼 의학 공부하면서도 시를 계속 썼다는 건가요?
네, 그랬다고 합니다. 그 서정적인 문체가 그의 글에서도 드러나고요. 이런 배경 덕분에 질병을 그냥 생물학적인 문제로만 본 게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고통, 더 나아가 문명사적인 문제로 바라보는 깊이 있는 시각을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공 선택의 과정인데요. 수학에서 의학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 운명적인 전환이었을 텐데 배경이 궁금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수학이랑 시에 열정이 있었죠. 뭐랄까 르네상스적인 교양인 그런 기질이 있었는데 진로는 아버지의 영향이 컸어요. 아버지가 제국에 봉사하는 길이라면서 군의관이 되라고 강력하게 권유했다고 합니다. 좀 실용적인 선택을 강요받은 거죠.
아, 본인 뜻과는 달랐군요.
네. 그래서 의학 공부에 사실 큰 흥미를 못 느꼈다고 해요. 특히 해부학 같은 건 막 혐오감을 느꼈다고 고백할 정도였으니까요. 내적 갈등이 심했겠죠. 잘못 선택된 진로라고까지 생각했으니까요.
하기 싫은 공부를 억지로 한 셈인데 그래도 성적은 상위권이었다니 대단하네요.
어, 학문적으로는 성실했던 것 같아요. 특히 생리학이나 병리학처럼 논리적인 사고가 필요한 분야에서는 이해도가 높았다고 하고요. 이게 나중에 연구자로서의 기반이 되었죠.
그럼 진짜 의학에 눈을 뜨게 된 계기는 뭔가요?
결정적인 전환점은 천팔백팔십일 년 군의관으로 임관해서 인도에 파견되면서 찾아왔어요. 거기서 말라리아 환자들의 그 참혹한 현실을 직접 마주하게 된 거죠.
아, 현장에서 직접 부딪히면서 깨달음을 얻은 거군요.
그렇습니다. 교과서 속 질병이 아니라 막 눈앞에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걸 보면서 의학의 본질, 그 무게를 느낀 거죠. 단순 진료를 넘어서서 아니 왜 특정 지역에서만 이렇게 병이 돌지? 같은 환경인데 왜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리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 거예요.
스스로 연구자로서의 정체성을 찾아 나선 거네요. 원치 않던 길 위에서요.
네, 문학, 수학, 그리고 의학. 이게 결국 하나의 진실을 향해 가는 과정이었던 셈이죠.
자, 네 번째로 넘어가서 군의관으로서의 첫걸음, 그 열대의 병상들 속에서의 경험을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천팔백팔십일 년에 영국 육군 군의관으로 임관해서 인도, 아마 방글라 지역이었을 텐데요. 거기에 배치됐습니다. 근데 가보니 현실은 뭐 위생 상태도 엉망이고 의료 환경은 너무 열악했던 거죠.
말라리아뿐만 아니라 다른 전염병도 심각했겠네요.
네, 말라리아, 장티푸스 이런 걸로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로스는 여기서 치료의 한계를 정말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관찰하고 기록하고 통계를 내고 좀 더 구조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게 된 거죠.
아, 일종의 초기 역학조사를 시작한 거군요. 데이터를 보면서 패턴을 찾으라고요.
맞아요. 환자 기록을 분석하면서 정량적으로 접근하려고 했어요. 질병의 원인이 뭘까? 경로는 뭘까? 이때부터 아마 말라리아랑 특정 환경, 뭐 고인물이라든지 습지 같은 지리적 요인이 관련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직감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의사로서의 윤리관도 확립되었겠고요.
네, 단순한 제국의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고통에 응답하는 게 진짜 의학이다. 이런 신념이 강해진 거죠. 의료가 부족한 상황일수록 과학적 정확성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을 거고요. 관찰, 추론, 분석 능력에 의존해야 했으니까요. 이때 과학자로서의 감각이 완전히 깨어난 거죠.
질병이 사회와 환경을 반영한다는 깨달음, 그리고 예방의 중요성까지. 자, 그럼 다섯 번째, 드디어 말라리아 연구의 도전입니다. 의심, 실패, 그리고 외로움 속의 실험실 이야기네요.
네, 현장에서 느낀 무력감이랑 이제 과학자로서 이걸 밝혀내야 한다는 책임감, 이게 연구의 동기였겠죠. 근데 시작부터가 도전이었어요. 당시 지배적이던 이론이 아까 말한 미아즈마, 즉 나쁜 공기 이론이었잖아요.
네, 그게 대세였죠.
근데 로스는 이걸 의심했어요. 뭔가 생물학적인 매개체가 있을 거다. 특히 모기가 아닐까? 이렇게 가설을 세운 건데 이건 당시로서는 엄청 급진적인 주장이었죠.
당연히 지원 같은 건 거의 없었겠네요.
네, 거의 없었어요. 기관이나 대학의 도움 없이 그냥 혼자 연구를 해야 했어요. 뭐 필요한 모기 잡는 것부터 실험 동물 구하고 환자 혈액 구하고 심지어 성능 좋은 현미경 구하는 것까지 다 부족했어요.
실험도 계속 실패했다고요?
네, 처음에는 엉뚱한 모기, 그러니까 말라리아 안 옮기는 모기로 실험하기도 했고 현미경 성능이 안 좋아서 혈액 속 말라리아 원충을 발견 못하기도 하고 표본 보관도 어려웠고요.
본인도 실험 과정에서 고생을 많이 했다면서요?
아, 네. 자기가 직접 모기에 계속 물리면서 고열에 시달렸는데 이것마저도 실험의 일부라고 생각했대요. 정말 대단하죠.
와, 정말 외로운 싸움이었겠어요. 주변의 반응은 어땠나요? 동료들이나 뭐.
좋지 않았죠. 진료에 소홀하다면서 비난하거나 질투하는 사람들도 많았고요. 심지어 연구를 방해하려는 시도도 있었고 징계 위협까지 받았다고 해요. 아내조차도 연구에 회의적이었다고 하니 그 심리적인 고립감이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다니 정말 그 의지가 대단한데요.
로스의 그 철저한 자기 규율, 매일 기록하는 습관, 그리고 실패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 덕분이었을 거예요. 실패는 변수를 잘못 봤다는 뜻일 뿐이다. 다시 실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매일 실험을 반복했다고 하죠. 나중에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뭐 대단한 발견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누구도 하지 않았던 실험을 누구보다 많이 했을 뿐이다. 이게 그의 연구 과정을 정말 잘 보여주는 말 같아요.
아, 수많은 고독한 실패가 쌓여서 결국 그 위대한 발견의 토대가 된 거군요. 정말 인내와 집요함이 만들어낸 결과네요.
네, 그렇죠. 그 고독한 실패가 지식의 성채를 쌓아 올린 거죠.
여섯 번째 주제죠. 운명을 바꾼 발견. 바로 모기의 몸속에서 찾은 말라리아 원충 이야기입니다. 이게 천팔백구십칠 년 팔월 이십 일이었죠.
네, 맞습니다. 로날드 로스가 드디어 아노펠레스 모기 위장에서 그 말라리아 원충 플라스모디움을 확인한 순간이었어요. 어, 본인이 직접 그날을 말라리아의 날로 기념했다고 하니까.
아, 정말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그 과정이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럼요. 단순한 발견이 아니었죠. 이게 수년간 정말 끈질기게 음, 다양한 종류의 모기를 잡고 또 환자 피를 먹여서 일일이 해부하는 과정을 반복했거든요.
와, 상상만 해도 힘든 작업이네요.
네, 그러다가 마침내 모기 위장 벽에서 원충이 그 포자낭, 동그란 주머니 형태로 증식하는 걸 현미경으로 딱 확인한 거죠. 그걸 또 아주 정밀한 그림이랑 기록으로 남겨서 기생충의 전체 생활사까지 밝혀낸 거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아, 여기 원충이 있네, 이게 아니었군요.
그렇죠. 이 발견이 진짜 중요한 건 뭐 병원체 자체를 찾은 것도 크지만 그것보다 병이 어떻게 사람에게 옮겨지는지 그 전파 경로를 과학적으로 증명한 거에 최초의 사례라는 데 있어요.
아, 이전까지는 그냥 병의 어떤 내부 증상이나 이런 데 집중했다면 로스는 그 병이 퍼지는 길 자체를 찾아낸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질병의 경로를 추적하면서 이제 역학이라든지 감염병 관리에 완전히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봐야죠. 더 대단한 건 발견하자마자 이걸 바로 모기 퇴치 같은 실용적인 방역 전략으로 연결했다는 점이에요.
아, 이론에만 머문 게 아니라.
네, 과학이랑 보건 정책을 바로 통합시킨 거죠. 정말 선구적인 사례였어요.
자, 그럼 일곱 번째, 이 발견이 과학계에 미친 영향, 그 반향을 좀 보죠. 엄청났을 것 같은데요.
네, 정말 파장이 컸습니다. 뭐랄까, 파스퇴르 이후에 그 미생물 이론이 나왔잖아요. 그걸 실제 전염병 문제 해결로 딱 연결시킨 어떤 실천적인 정점 같은 성과로 평가받았죠.
그래서 영국 왕립학회에서도 바로 인정했고요. 천팔백구십팔 년에.
네, 공식적으로 인정했고 이걸 계기로 열대의학이라는 분야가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런던의 열대의학 및 위생학교가 설립된 것도 바로 이런 배경에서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게 예방의학의 시대를 열었다는 점이에요. 패러다임의 전환이죠.
예방의학이요? 어떻게 달라진 거죠?
이전에는 주로 환자가 발생하면 격리하거나 치료하는 데 집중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모기장을 친다든지 모기가 살만한 물웅덩이 같은 서식지를 없애는 그런 환경적인 개입을 통해서 아예 질병의 흐름 자체를 차단하는 방식으로 방역 패러다임이 바뀐 거죠.
원천봉쇄에 가까운 거네요.
그렇죠. 물론 뭐 이탈리아 학자 그라시하고 누가 먼저 발견했냐 이런 우선권 논쟁이 좀 있긴 했어요. 근데 오히려 그 과정에서 과학적 증명을 얼마나 엄밀하게 해야 하는지 또 연구 윤리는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 긍정적인 효과도 있었군요.
네. 그리고 여기서 정립된 벡터, 즉 매개체라는 개념 있잖아요. 이게 황열병이나 뎅기열 같은 다른 감염병 연구에도 큰 영향을 미쳤죠. 결국 로스가 던진 메시지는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질병은 생태적인 문제다. 그래서 예방이 최선이다. 그리고 모든 과정에서 증거와 윤리가 중요하다.
정말 중요한 메시지네요. 자, 여덟 번째는 공중보건의 혁명입니다. 이게 실험실을 넘어서 사회 시스템 전체를 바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행정, 군사, 도시 설계까지 말 그대로 방역의 시대를 연 거죠. 예를 들어 모기 번식지를 어떻게 없애라, 또 어느 지역은 거주를 제한해야 한다. 이런 구체적인 예방 매뉴얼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사회 전체가 움직인 거죠.
단순히 의학적인 문제를 넘어서는 거네요?
맞아요. 특히 식민지 행정이나 군대에서는 이걸 즉각 도입해서 효과를 봤습니다. 병사들 사망률이 눈에 띄게 줄었거든요.
아, 실질적인 효과가 바로 나타났군요.
네, 이때 또 재미있는 개념이 나오는데 바로 질병지도, disease mapping이에요.
질병 지도요? 그건 뭔가요?
특정 지역의 질병 발생 현황하고 거기에 모기 서식지가 얼마나 있는지, 또 환경 요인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지도 위에 시각적으로 표시하는 거예요. 마치 전쟁할 때 적의 영토를 파악하듯이 질병의 분포를 눈으로 딱 볼 수 있게 만든 거죠.
와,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전략을 짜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결국 국제적인 방역 협력의 필요성으로 이어져서 나중에 더블유에이치오의 모태가 되는 국제보건기구 설립에도 영향을 주게 되고요. 또 도시를 설계할 때도 위생적인 환경을 고려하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질병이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책임이고 구조적인 과제라는 인식이 생긴 거예요.
정말 혁명적인 변화였군요. 자, 아홉 번째는 영광의 순간입니다. 천구백이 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이죠. 이게 또 의미가 남다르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치료법 개발이 아니라 이 예방 중심의 연구에 주어진 최초의 노벨상이었거든요.
아, 예방 연구로는 처음이었군요.
네, 그래서 의미가 컸죠. 그리고 그 수상소감 중에 죽어가는 사람들의 눈동자에서 지식의 불꽃을 발견했다는 말. 아, 참 인상 깊었어요.
시인이기도 했다는 사실 아시는 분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시로 말하는 과학자, 이렇게 불릴 정도로 문학적 소양도 깊었다고 합니다. 그의 과학에는 어떤 인문학적인 깊이가 배어 있었던 거죠.
과학과 인문학의 산남이네요.
네. 그리고 그 수상소감에서도 공감과 책임, 이걸 굉장히 강조했거든요.
그래서 단순한 발견자를 넘어서 어떤 과학자의 윤리적인 모델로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똑똑한 걸 넘어서는 거군요.
그렇죠. 기사작위 같은 여러 영예를 얻었음에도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현장 연구를 고집했고요. 또 그 노벨상 시상식에 예전에 자기가 치료했던 인도 청년의 사진을 품속에 넣고 기도했다는 일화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잘 보여주죠.
아, 정말 따뜻한 사람이었네요.
네. 그의 신념은 지식은 검이 아니라 등불이 되어야 한다는 말에 잘 함축되어 있어요. 과학이 사회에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 깊이 고민했던 겁니다.
지식은 등불이다. 멋진 말이네요. 열 번째는 바로 그 윤리와 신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는 과학은 권력이 아니라 책임이다. 이 말을 자주 했다고 해요. 실제로 연구 성과를 특허로 독점하지 않고 자유롭게 복제하고 수정해서 더 발전시켜라. 이렇게 공개했거든요.
와, 요즘 같으면 상상하기 힘든데요.
그렇죠. 그리고 실험 동물의 고통을 최소화해야 한다거나 아무리 가난한 환자라도 연구에 참여시킬 때는 반드시 사전에 동의를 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당시 기준으로는 정말 파격적이고 선진적인 윤리의식이었죠.
정말 시대를 앞서간 분이에요.
맞습니다. 명예나 안락함보다는 계속 그 현장을 택하면서 나는 학문이라는 죽은 이론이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을 상대로 증명하고 싶다 이런 말을 했어요.
와, 생명을 상대로 증명한다.
네, 그의 윤리는 어떤 종교적인 신념이라기보다는 인간 공동체 전체에 대한 깊은 책임감, 세속적인 인문주의에 기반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과학의 목표 자체를 단순히 진리를 탐구하는 걸 넘어서 인간의 고통에 대한 구조적인 응답을 마련하는 것으로 본 거죠.
과학의 목표를 그렇게 설정했군요.
네. 그래서 과학적인 성공이란 게 뭐 거창한 게 아니라 결국 누군가를 덜 아프게 만들었다는 그 조용한 증거 하나하나라고 여겼습니다. 어, 참 고독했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확고했던 그의 신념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열한 번째, 말년과 제일 차 세계대전 속 말라리아 투쟁입니다.
네. 로스가 노벨상 수상 후에도 뭐랄까 명예에 그냥 안주한 게 아니라 계속 현장을 지켰다는 점이 참 인상 깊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오십 대 후반의 나이에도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니까 영국군 군의관으로 참전했죠.
아, 정말 대단하네요. 근데 그게 단순히 부상병 치료만 하신 게 아니었다면서요?
그렇죠. 말라리아나 장티푸스 같은 어, 감염병 있잖아요. 이걸 전쟁의 제이의 적으로 딱 규정을 했어요.
제이의 적이요?
네. 그래서 방역에 집중했습니다.
군부대 이동 경로를 분석하고 병참기지를 보면서 모기 번식 위험 지역을 예측하고 어, 심지어 병력 이동 경로를 바꾸자고 제안할 정도로 아주 정밀하게 분석했죠.
와, 그럼 전술 결정에도 영향을 미쳤겠네요.
당연하죠. 그리고 뭐 개인 모기장을 보급한다거나 퀴닌 복용 지침을 통일한다거나 이런 제안들이 실제로 병사들 사망률을 줄이는데 음, 크게 기여했어요.
하지만 이게 군 상부에서는 방역의 중요성을 잘 몰라줬다면서요.
아, 그게 좀 어려움이 있었죠. 편지에다 직접 적군을 격파하겠다는 말이 말라리아를 막겠다는 말보다 더 쉽게 받아들여진다. 이렇게 토로할 정도였으니까요.
허, 참, 전쟁 끝나고 건강도 안 좋아지셨다는데 런던 열대의학 및 위생학교 초대 책임자까지 맡아서 후학 양성에 힘쓰신 것도 정말 대단합니다.
네. 그분이 남긴 말 중에 병의 해답은 현미경 안에도 있지만 병든 사람의 삶 안에도 있다는 말이 있거든요.
아, 그 말이 정말 그의 철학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말년에는 이런 회고도 남겼어요. 세상은 여전히 병들어 있지만 이제는 병의 이름을 알고 경로를 알며 막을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얻었다. 나는 그 출발선에 서 있었던 자로서 충분하다. 뭔가 담담하면서도 울림이 있네요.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남긴 시 구절도 있어요. 나는 병을 이기지 못했다. 그러나 병에 지지도 않았다. 나는 단지 그 옆에 서 있었다.
그의 삶, 특히 그 고통받는 사람들 곁을 지키려 했던 그 모습이 음, 함축적으로 드러나는 거죠.
네, 자 그럼 열두 번째. 오늘날 공중보건에 미친 영향과 유산입니다.
그의 이런 현장 중심적인 접근과 철학이 이후 공중보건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야 할 점은 그의 영향력이 단순한 발견 그 이상이라는 겁니다. 현대 공중보건 전략의 그야말로 토대가 되었다. 특히 더블유에이치오 전략에 깊이 스며들어 있다고요.
네, 핵심은 바로 벡터 중심 전략입니다. 영어로는 Vector-Based Approach라고 하는데요.
벡터 중심 전략이요?
네, 그러니까 병원체 자체가 아니라 병을 옮기는 매개체, 즉 모기의 환경 조건을 통제해서 질병 확산을 막는 방식인 거죠.
아하, 원인을 직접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 매개체를 관리한다.
맞습니다. 이 접근법이 더블유에이치오의 벡터 통합관리 지침, 아이브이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지침의 근간이 됐어요. 이게 단순히 모기만 잡는 게 아니라 환경 개선, 생물학적 방법, 화학적 방법, 이걸 다 통합해서 관리하는 좀 종합적인 전략입니다.
그렇군요.
로스가 초기에 썼던 뭐 질병 지도화나 환경 분석 같은 기술들 있잖아요. 이게 오늘날에는 디지털 역학 모델링이나 지아이에스, 그러니까 지리정보 시스템 기반 방역 전략으로까지 발전한 거죠.
질병 통제에서는 예방이 치료보다 우선한다는 원칙, 이걸 제도화하는 데도 기여했다는 점도 중요하겠네요.
네, 아주 중요하죠. 개인 치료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요.
질병의 사회적인 성격을 파악해서 집단 수준의 통제, 그리고 정책 개입이 필요하다고 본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사회역학의 선구자적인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정확합니다. 질병의 지리적, 계절적 특성, 또 인구 이동과의 관련성, 이런 걸 정량화하고 예측 모델을 제안한 것이 더블유에이치오의 조기경보 시스템이나 감염병 감시 체계 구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줬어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그가 설립에 기여한 런던 열대의학 및 위생학교. 여기서 수많은 보건 전문가들이 배출됐고 지금도 국제보건협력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의 현장 중심적이고 윤리적인 접근, 이게 오늘날 공공의학자 정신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과학 결과를 단순히 데이터로만 딱 던져주는 게 아니라 좀 공감의 언어로 소통하려고 했던 방식도 중요해요.
공감의 언어요?
네. 더블유에이치오가 정책 만들 때 사회적 수용성이나 문화적 감수성 같은 거 고려하잖아요. 이런 것과도 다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열세 번째, 동시대 과학자들과의 비교입니다. 로스가 활동했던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는 정말 과학의 도약기였죠? 멘델, 파블로프, 에를리히 같은 거장들과 동시대에 활동했는데 접근 방식이 좀 달랐다고요?
네, 확실히 달랐어요. 예를 들어 멘델과 로스, 둘 다 관찰 기반의 경험적 과학에서 이론을 만들었지만 멘델은 아주 통제된 실험실 환경에 집중했잖아요.
그렇죠. 완두콩 실험.
네. 반면에 로스는 예측 불가능한 열대 현장이나 뭐 전쟁터의 병영 같은 그런 개방된 곳을 실험실로 삼았다는 차이가 있죠.
환경 자체가 달랐군요. 파블로프는요?
파블로브가 통제된 실험으로 생체 반응의 어떤 규칙성을 찾으려고 했다면 로스는 복잡한 현실 속에서 질병이 퍼지는 그 비규칙성 안에서 오히려 통제 가능성을 찾으려고 했어요. 그리고 환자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는 아주 인간 중심적인 태도를 보였죠.
감염병 연구라는 공통점이 있는 파울 에를리히하고 비교하면 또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에를리흐는 세포 내부의 화학 반응, 그 유명한 마법의 총알 개발에 집중했잖아요.
맞아요. 에를리흐는 병원균만 딱 공격하는 치료제 개발, 거기에 집중했죠. 반면에 로스는 병의 외부적인 전파 경로, 그러니까 환경과 사회와의 관계에 주목했어요.
아, 관점의 차이가 명확하네요.
그렇죠. 에를리흐는 실험의 정밀성을 극한까지 추구했다면 로스는 현장 적용성, 사회적 실천, 더 나아가서 의학의 구조적 정의 이런 것까지 고민했던 거죠. 당시 생명과학의 중심이 점차 세포나 분자 단위로 막 옮겨가던 시기였거든요. 그런데도 그는 자연과 인간, 사회의 그 상호작용을 과학의 중심에 두려고 했어요.
시인이기도 했다는 점도 독특하고요.
네, 그래서 과학을 좀 인간적으로 이해하고 표현하려 했던 어떻게 보면 철학적인 과학자였던 거죠.
자, 마지막 열네 번째, 과학이 남긴 가장 인간적인 흔적입니다.
이런 비교를 통해 보니까 로스에게 과학은 단순히 지식 탐구를 넘어서 정말 인간의 존엄과 고통에 다가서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의 중심에는 지식보다는 책임이 있었고 이론보다는 공감, 발견보다는 윤리가 있었던 거죠.
네.
그의 유산은 과학이 사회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어떤 능동적인 도구임을 보여준 일종의 철학적 실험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과학을 통해서 인간의 삶을 더 낫게 재구성할 수 있다는 확신, 이게 그의 모든 활동의 근간이었죠.
과학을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 숨쉬는 언어로 만들고자 했다. 이 표현이 와닿네요.
네, 실험 대상 이전에 사람이 있고 발견 뒤에는 반드시 현실 적용이 따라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토록 현장을 떠나지 않았던 겁니다.
과학적 정밀함에 시적인 감수성을 더해서 병을 표현한 것도 인상적이에요. 인간의 피 속을 떠도는 죽음의 그림자라거나 가장 섬세한 무기로 지켜낸 생명의 성벽, 이런 표현들이요.
그렇죠. 그의 마지막 말, 병과 싸운 모든 날은 한 사람의 삶을 더 오래 밝히기 위한 일이었다. 이 말은 과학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인간에 대한 깊은 연민과 윤리적 책임을 끝까지 놓지 않았던 그의 고백인 셈이죠.
이 기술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로스의 이 질문은 첨단 과학기술이 정말 눈부시게 발전하는 오늘날 어쩌면 당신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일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과학이 가장 인간적인 흔적을 남기는 순간은 결국 그 지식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고 고통을 덜어줄 때 됐죠. 로널드 로스는 바로 그 순간들을 정말 치열하게 증명해 보인 인물이었습니다.
네, 로널드 로스는 젊은 시절 인도에서 끈질긴 관찰과 실험 끝에 말라리아가 모기를 통해 전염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 발견은 단순히 병원체 규명을 넘어서 모기 서식지 제거라는 혁신적인 공중보건 전략의 시작이었죠. 그는 노벨상 수상 후에도 안주하지 않고 제일 차 세계대전 중에는 군의관으로서 전장에서 방역 시스템 구축에 헌신했으며 전쟁 후에는 런던 열대의학 및 위생학교 설립을 통해 후학 양성과 열대의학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로스의 유산은 질병의 매개체를 통제하는 벡터 중심 전략, 예방 우선 원칙, 질병 예측 모델 등 현대 공중보건 시스템과 더블유에이치오 전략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동시대의 다른 위대한 과학자들과 달리 실험실 너머의 현실, 즉 질병이 인간의 삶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주목하며 과학의 사회적 책임과 윤리를 강조했습니다. 시인이기도 했던 그는 과학을 인간적인 언어로 소통하려 했으며 그의 삶 전체는 지식 탐구를 넘어 인간의 고통에 공감하고 연대하려는 치열한 노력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에이아이 시대와는 달리 이제 인류 공양에 이바지하는 바 천구백이 년도 노벨 생리학상 수상자 로날드 로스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회차 노벨 생리학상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